테러가
사건을 넘겨받으면 검찰은 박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다시 청구할지 여부를 따져볼 것으로 보입니다.
테러가 분노가 막 안 돼.
케이비에스 뉴스 허효진입니다.
테러. 어, oh my God, 무서워.
폭발물 점화 장치를 훔치고 무기를 구입하는 등 테러를 준비한 듯한 정황도 어제 전해드렸는데 앞서 보신 것처럼 제대한 박 씨는 현재 불구속 상태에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방을 전화가 응? 뭔 일이야? 그런데도
군사법원이 그동안 두 차례 영장을 모두 기각했기 때문입니다. 테러 사건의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은 판단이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영장은 왜, 왜 기각된 걸까요?
너무 안일해. 우리나라는 범죄자에 대해서 음, 막
유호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군경합동수사단은 지난달 박 씨에 대해 테러방지법 위반 혐의로 두 차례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군사법원은 두 번 모두 기각했습니다.
무서워요. 앞으로 점점 더
국방부는 오늘 군사법원이 박 씨가 도주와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고 판단해 영장을 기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죽어도 뭐 천국 아니면 지옥이라고 어디로 막 끌려가, 영, 영적으로 막 끌려가. 안전한 지대가 뭐야 도대체.
하지만 케이비에스가 확인한 실제 영장 기각 사유는 국방부 설명과 달랐습니다.
우리 아이 때는 아무것도 몰랐거든. 아이 때는 정말 그냥 어머니 품속에 맛있는 거 먹고 엄마 아빠 하면 다 됐고 아버지 하면 다 되고 지금도
군 경찰단 관계자도 군사법원이 박 씨에 대한 혐의 소명 부족을 이유로 두 번 모두 영장을 기각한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서 아이에스 조직원으로 추정되는 메일 발신자가 정확히 아이에스 조직원으로 확인이 안 돼 군사법원이 혐의 소명 부족으로 판단한 것으로 이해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박 씨의 메일 계정에서는 아이에스 가입 안내 내용의 이메일이 발견됐습니다.
주님 외에는 무서워.
그런데 내게 쓴 메일함에 저장돼 있어 발신자 확인이 안 됐는데 군사법원은 증거 능력이 떨어진다고 본 겁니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하지만 일각에서는 테러 사건의 특수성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주님만이 주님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있다 하면 된다.
현행 테러 방지법은 테러 단체에 가입하려고 한 사람에 대해 징역 삼 년 이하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정말 뭉쳐야 됩니다. 천지인 하나. 왜 안 뭉쳐지는 거예요?
케이비에스 뉴스 유호윤입니다.
크리스찬들도 그러고 불교도 종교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뭐
어제 서울 잠원동에서 철거 중이던 건물이 붕괴되면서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치는 사고가 났죠.
그봐.
당시에 처참했던 순간이 현장에 있던 차의 블랙박스 영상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아,
우한솔 기자가 보도합니다.
oh my God. 희생양만 생겨.
어제 오후 서울 서초구의 한 도로. 신호 대기 중인 차량들이 가다 서다를 반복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땅을 울리는 듯한 큰 소리가 나더니 강한 먼지바람과 함께 철거 중이던 건물이 무너져 내립니다.
강한 불꽃이 튀면서 건물 앞에 있던 전신주마저 쓰러졌습니다. 한순간에 도로가 희뿌연 연기로 가득 찼고 겨우 사고를 피한 차량들은 후진을 하며 현장에서 벗어납니다.
앞에 가는데 공사 중이던 건물이 무너졌어.
눈앞에서 불과 수초 만에 붕괴된 건축물이 도로를 덮쳐버린 겁니다. 사고 직후 전신주 석대가 무너지면서 잠원동 일대가 한동안 정전되기도 했습니다.
아이고야.
이 때문에 사고 현장 앞에 설치돼 있던 씨씨티비도 한 시간가량 작동이 멈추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각종 기관, 지진, 사고, 동족과 동족, 동물하고 다 가슴 품으로 높잖아요, 지금.
오, 육 초 만에 무너져 내린 건축 잔해물에 신호 대기 중이던 차량 석대가 깔렸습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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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난리야.
이 차에 타고 있던 네 명에 대한 구조 작업도 이뤄졌지만 서른 살 여성 이모 씨는 결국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우리 마지막 때, 응?
케이비에스 뉴스 오한솔입니다.
서른여섯 살. 아휴, 웬일이야.
오늘 붕괴 사고 현장에서는 관계기관의 합동 감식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지상 일, 이 층 기둥과 보가 손상돼 사고가 났다는 일 차 감식 결과가 나왔는데 애초에 철거 계획과 안전조치가 부실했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뉴스를 우리가 항상 들어야 돼. 안전조치가,
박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전조치가 불실했다.
사고가 난 건물은 오는 십 일까지 철거가 완료될 계획이었습니다.
저녁 이십사 시간 뜨더라 라디오, 스피커
공사 현장을 지켜본 인근 주민들은 철거 작업을 서두르는 것 같았다고 말합니다.
들어요. 철거 작업하는데
최근에 이, 삼 일 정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뛰어갈 정도여서 너무 먼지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서둘렀다는.
만나 그 옆에 지나가 딴 데로 갔어.
철거 전 건물주가 관할구청에 제출한 철거 신고서입니다. 하지만 지하층 철거를 위한 흙막이 계획이 없다는 등의 열여섯 가지 이유로 일 차 심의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딴 데로 갔어야 되는데 길이 그거 봐.
지하에 콘크리트 싹 제거하면 흙이 남잖아요. 굉장히 흙이 밀리거나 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강을 하고 철거를 해야 되는데.
한 영혼이 또 억울하게 또 희생양이 돼.
구청 측은 이 차 심사에서 지하층 지지대 보강 등 여섯 가지 조건을 달아 철거 계획을 허가했습니다.
영혼이 그냥 억울하게 희생양이 된 거야 또. 어, 사는 게 무서워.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무서워.
소방과 경찰 등 관계당국은